아이나사드 풀, 그랑카임 풀의 스턴 일 단계, 사이아는 여덟 시, 그리고 마푸르는 풀의 이 단계, 파 풀. 자, 형님들, 자, 형님들 드디어 우리 그 새로 합류한 우리 메인 캐릭 두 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류가 확정이 됐어요. 바로 갑니다. Let's go. 자, 일단 캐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총 두 캐릭이에요, 여러분들. 히스토리를 다시 한번 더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이에요, 오늘. 오늘 이제 같이 이제 오늘 그 저희 그 단톡방에다가 제보가 온 거예요. 신화 캐릭이 두 캐릭이 왔다고, 이 서버로, 캐릭 이 서버로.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오만 십 층에서 사냥하고 있더라고. 일단 배르를 시켰죠. 어, 두 캐릭 다 배르를 시켰어요. 근데 이 캐릭들이 다시금 그 우리 그 같이 하시는 분들 제보에 의하면은 이게 적들만 때린다는 거야. 어, 적들만 때린다는 거야. 이상하잖아. 대화를 시도해 보니까 또, 또 시청자 분이셨고 저희 쪽에서 좀 같이 하고 싶다고 캐릭 서버로 무작정 찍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상황 정리하고선 이제 말씀드렸던 거고. 자, 일단 캐릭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포님 팬이냐고? 수삼이 팬. <laughs> 아, 아 이것도 제 입으로 <laughs> 말씀드리기가 참 그러네. <clears throat> 수삼이 팬이고요. 자, 먼저 첫 번째 기사분이에요. 첫 번째 기사분이고 팔십구 렙이시고 이분이 신화 캐릭이에요. 십나발. 음, 십나발에 팔 티에다가 칠 경갑, 오 샌드웜. 어, 지투가 칠이시네. 빤스에다가 그리고 신발도 육 기시고, 어, 그리고 쌍축 칠, 귀걸이에다가 쌍축 육용반. 요게 아마 예전에 여러분들 그 아마 제가 알기로는 멧돼지 그분 캐릭이에요. 거기다가 신화 지금 전설을 하나 더 뽑으신 거고, 도펠. 인형은 데스랑 타락 있고, 어, 문양은 에바는 여덟 시, 파는 풀, 마프는 지금 열한 시, 사이아, 여-, 사이아는 여덟 시, 그랑카임 풀, 그리고 아이나사두도 열한 시. 기존 대비해서, 기존 대비해서 spec up을 엄청 많이 하셨대요. 기존에 캐릭 구매하시고 spec up 많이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조우랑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채워놓으셨고 계속 지금 spec up 하고 계신 상태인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이제 신화 캐릭, 신화로 합류하시는 분이고 신화에 팔십구, 도펠은 없으세요. 근데 이게 나머지 변신이 되게 많으시네. 위에 크리티컬 패닉이랑 다 조 채우셨고. 그리고 이분은 아이나사드 풀, 그랑카임 풀에 스턴 일 단계, 사이아는 여덟 시, 그리고 마푸르는 풀에 이 단계, 파 풀, 완풀이네. 파는. 어? 파 완풀이네요. <laughs> 와. 에바 풀에 이 단계. 야, 이분 졸라 세네. 신화, 신화턴 가지고 계시고. 칠, 어, 충육에다가 칠, 그리고 오 룬에 사 룬. <coughs> 귀걸이 쌍축칠에다가, 그리고 반지 충육, 육팔지에다가 십일 라발. 야, 이렇게 해서 저희 지금 케레니스에 여러분들 두 캐릭이 합류를 합니다. <laughs> 이 정도면 사실 진짜 웬만한 허리들 다 씹어먹는 허리죠. 웬만한 허리들 다 씹어먹는 허리들이지. 아니, 인천 사랑형님, 제가 사실 미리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의 없이 갑자기 막 인증받고 이게 한 게 아니라 사전에 혹시 아마 합류하시면은 캐레섭에서 같이 하시면서 뭐 다른 데로 아마 이전할 수 있지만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혹시 뭐 스펙이나 이런 거를 한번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시청자분들 했더니 어, 그, 어, 얼마든지 된다고. 음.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어.